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축복해 주신 물질 가운데 또한 저희들에게 맡겨진 물질 가운데 하나님 앞에 헌물로 바쳤습니다. 이 시간에 드린 손길 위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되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에 가루가 마르지 않게 하시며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십이 회기의 목사회가 양무리의 본이 되라는 표어를 가지고 앞장섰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목사회의 모든 회원들이 정말 교회에서나 밖에서나 본이 되는 생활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목사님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단에서 외치는 말씀과 나가서 행동하는 행동이 일치가 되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바쳐진 물질 아버지 하나님 이 물질이 쓰이는 곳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죽어져가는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곳에 사용되는 귀한 존귀한 물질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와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